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달호티비의 조달호입니다. 조달호가 간다! 백구십일 탄은 국회 어, 뒤쪽에 보면 일 층 로비에 에, 전시하고 있는 민승 목사님의 제이 차 개인전 유화전에 왔습니다. 예, 금년 여든여덟 살 미수 되신 국가 원로이시고 어, 대단한 분이시죠. 기독교 쪽으로 저희 고향인 충청도의 부여분이시기도 합니다.
회장 상하에 있는
잠깐 설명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추픽추가 거기에 있는 건데 그 그림은 제가 가져가서 회사, 회사 제 사무실에 받아왔더라고요.
예, 주님 축하합니다. 네.
감사하고 박수하고 고마워 바쁘지 마요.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저 존경하는 선배님 오늘 예.
아니 김택수가 온다고 안, 안 왔네 김택수. 아니 오래. <laughs>
그래요. 아유, 충성. 아유, 선배님. 우리 김 선배 여기서 뵙네요. 예, 조달호티비의 조달호가 간다.
여 여 회장은 잠깐 소개할게.
백구십일 탄에 특별히 소개를 했습니다. 예.
회장은 부여에서 내 아주 가장 가까운 후배 친구고, 근데 국회에서 세 번, 네 번 나왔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김종필 목사, 유일한 우리 투사지.
맞습니다. 총장님, 오래전에 위대한 백제왕국 책도 쓰시고 그러셨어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조달호티비에서 조달호가 만난 사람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는데 이 년 반 전에 서른다섯 번째 만난 분으로 총재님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자, 작년이었던가요?
재장,
재작년이 아니 그 유화전 시청에서 하신 재작년 하시고 두 번째 하신다 그래서 팔십팔 세 원로분들 백제의 기운을 갖고 계신 훌륭한 분 소개하려고 잠깐 하십니다.
재장님.
한 바퀴 돌겠습니다. 예. 아이, 그림이 참 좋습니다. 예, 예. 여러분, 팔십팔 세 된 우리 정말 우리 할아버지 <laughs> 기독 민주당을 만드셨고 또 외국에 공부도 많이 하셨고 우리 고향인 충청도의 자긍심이기도 합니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그 오늘 삼십 일인데요. 십이월 이일까지 사 일간 이곳에 전시하니까 여러분 오셔서 어, 국회 그 뒤쪽으로 오시면 좋습니다. 그 로비에서 전시되고 있는 창해 민승 목사님 제이의 유화전 전부 관람하러 오시길 바랍니다. 총장님, 아까 그 오픈식 하셨었죠?
그럼, 그럼,
그때 우리 박수현 의원도 오셨어요. 박수현 의원이 뭐 일을 너무, 너무 잘합니다.
그러니까.
대백제의 부활을 일으키고.
감사하지.
전에 그 회장님께서 회장하셨던 그 김상옥 기념사 회장 하실 때도 그 후임으로도 한 적이 있었죠.
그럼, 됐고, 그럼, 그럼.
이제 그 박수현 후, 그 아우가 일본 천황을 데려다가 그 공주 문영왕릉에 절하게 만들어요.
맞아, 그래야 돼. 꼭 나도 꼭 바라는 거야.
<laughs> 예, 이번에 물론 부침이 있었지만 충청도가 도와서 어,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된 거 아닙니까?
그래야 돼.
그래서 우리가 힘을 몰아서 이재명 대통령이 총재님 인천공항에서 세종시까지 케이티엑스 직행 노선을 공주로 해서 부여 공주로 기차 구경 못했잖아요. 하나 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그게 지금 내가 말한 유일한 거, 이반인 것 때문에 그 얘기를 했다고 내가.
예, 예. 예.
뭔가 좀 해봐라. 너 총 여러 사람이 그보다냐.
맞습니다.
그랬는데 못하고 죽어버렸어. 내가 아쉽지 진짜.
박수현 의원이 총재님 뭐 아들 같은 분 아닙니까? 잘 말씀하셔서 이 정부가 일어설도록 하고, 또 지난번에 김상옥 기념사업회도 그 후배가 맡아서 굉장히 잘하셨거든요.
케이티엑스가 지금 공주하고 저, 저, 저 세종 연결된 중간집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걸 부여로 관통하면 돼. 그 서초로 빠지면 중앙선과 연결된다고.
예. 국민 여러분, 제가 이 년 반 전에 조달하고 만난 사람 삼십오 탄에 우리 민승 총재님을 소개했습니다.
중앙.
한번 보시기로 하고, 제가 백오십 명 명인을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다 뭐 총재님하고 친한 유한열 총재도 만나고 조부영 선배도 만나고 또 저 이진삼 장군도 만나고 많이 만나고 충동 사람 중에 조부영도 만나고, 예, 얼마 전에 만났던 그 뽀빠 이상용 형님은 좀 돌아가셨어요.
맞죠. 그렇지, 당연하지 뭐. 벌써 그 빨리 살았어. 두십
총재님, 금년에 팔십팔 세시죠? 야, 우리 할아버지가 일흔두 살에 돌아가셨는데 잘 살았다고 했는데 육천 명이 미소로 사서 박수 쳤거든요. 이제 우리 민승 총재님이 이제 일하실 때가 되셨어요. 앞으로 요즘에 백 몇 살 사신 분도 많더라고요.
맞아. 그건 하나님 하신 일이니까.
음, 총재님, 제가 오늘 부랴부랴 찾아왔는데 좀 늦어서 죄송하고요.
아니야, 그냥.
어, 이번에 유화전 보니까 옛날보다 전 잘 그림이 더 굉장히 좋아졌네요. 국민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뭐, 나이 먹어서 시간 있을 때 예술의 한 분야인 미술이라도 그리고 글씨를 써야 해서 시작한 것이 오 년 전, 육 년 됐는데 나 백여 점 지금 만들었고 서예는 뭐 한 것도 뭐 칠십 점 만들어서 서예화와 그 다음엔 유화, 풍경화 주로 풍경화, 그리고 정물화, 더 나아가서 이제 앞으로 사금자도 치면서 시도 쓰고 그러면 뭐 해왔지만은 좀 폭넓게 나머지 인생도 여유 있게 살아야 되겠다는 것이 내 생각이고, 모든 국민들이, 모든 시민들이 자기 개발하는 속을 써야 돼.
<laughs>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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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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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나이가 먹을수록 자기 개발 성공해서 동기부여를 많이 받고 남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는 것이 내 바람이고, 남북 통일을 이루는 것은 우리 세계 가장 마지막 성취할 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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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될 거라고 믿어요, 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주길 바랍니다.
예, 예. 재작년 그 봄에 저 윤 대통령 그, 그, 그 앞에서도 말씀하신 우리 희망을 가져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총재님은 일찍이 정치인 하려고 하셨고, 어렸을 때부터. 또, 어, 목사님, 장로님 다 하시고 지구상 처음으로 기독 민주당을 만드셨고, 우리 전 성당을 다니는데요. 에, 하늘 믿는 사람들이 하느님께 기도해서 우리 목사님이 뜻이 창해, 호처럼 창해처럼 반짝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달호가 간다 백구십일 탄은 어, 여의도 국회의사당 뒤쪽으로 오면 여기 로비가 있습니다. 로비 일 층에서 어, 팔십팔 세의 노장으로 열심히 그림을 그려서 정말 인생을 표현하고 그림을 표현하고 감슴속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을 전파하시는 민승 총재님의 유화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재작년에 하셨고요. 이번에 두 번에 하시는데 앞으로 이 년 후에 이천이십칠 년에 제삼 차 유화전에서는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배님, 우리 저 총재님 축사 한마디 해주시죠.
아유, 좀 땀나, 아유.
아이고, 우리 충청도 분들이 이렇게 겸손하십니다.
아니, 아니, 아니.
감, 어, 어쨌든 오늘, 그쵸.
아니, 언제 이 그림이었어요?
재작년에도 하셨어요. 시청 지하에서.
어, 그건 봤죠.
예, 예, 예. 근데, 야, 그동안 엄청 많이 넣으셨어요.
그건 이렇게, 이게 안 했었어.
우리, 우리 민승 총재님 같은 그런 꾸준함과 끈기, 예, 그리고 민족에 대한 염원과 사랑, 젊은 사람들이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달호가 간다! 백구십일 탄은 아, 민족의 원로이시고 또 기독, 아, 민주당을 만드셨던 정말 애국자이신 김상호 기념사 회장도 역임하신 국가 원로 팔십팔 세 되신 민승 총재님의 유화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잘 될 수 있습니다. 가자 세계로 민승 총재님 같은 이런 문화적 미래로. 조달호가 간다 백구십일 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